여러분, 냉장고 문 열었을 때 뭐가 보이시나요? 콜라, 아이스크림, 소시지요? 그런데 건강한 사람들의 냉장고는 전혀 다릅니다. 일. 채소 박스가 가득 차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냉장고 맨 아래 채소 칸을 절대 비워두지 않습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같은 항산화 채소가 꼭 들어있죠. 이. 플레인 요거트나 저지방 요거트. 당 함량 높은 요거트 말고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합니다. 장 건강을 챙기기 위한 필수품이에요. 삼. 삶은 달걀이나 닭가슴살. 단백질 섭취는 필수입니다. 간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삶아둔 달걀, 닭가슴살 팩이 냉장고에 꼭 들어있어요. 사. 생수나 레몬물. 탄산음료 대신 생수나 직접 만든 레몬수를 넣어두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분 섭취는 건강관리의 기본이죠. 오. 견과류나 치아씨드, 아마씨. 영양밀도 높은 식품을 소량씩 담아놓고 샐러드에 뿌려 먹습니다. 이런 습관이 건강을 지켜주는 거죠. 육. 발효식품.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발효식품도 냉장고 속에 꼭 있습니다. 당신의 냉장고를 보면 건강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냉장고에 뭐가 있느냐가 당신 몸에 뭐가 쌓이느냐를 결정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냉장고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